체크난방 정보 알려달라고.
체크난방 우리 아빠 거. 아빠 겁니다.
말 타고 있는 거지.
어?
말 타고 있는 거.
말 타고 있는 거. 이거 뭐냐 이거. 랄프.
어.
응. 주먹왕 랄프. <coughs>
힘드냐?
응?
힘들어.
아니야, 재밌어. 재밌어. 진행을 맡은 최정훈입니다. 사부의 첫 곡으로는요, 수영의 수영, 아 죄송합니다. <laughs> 수영님이 추천해주신 곡입니다. 폴킴의 비 듣고 올게요. <laughs> Yes! 어우.
널 처음 만났던 날 난 바로 알았지. 내 인생에 네 손만 잡고 있을 거란 걸. 떨리지만 이런 말
아까 어떤 분이 반 친구들한테 영업한다 그랬어.
멘트, 멘트 시간이 딱 일 분 남았거든요.
네.
일 분 동안 하시고 싶으신 말씀 다 하시고 클로징 해주시고 <laughs> 그러고
네. 네.
시간 되면 시간 되면 음악 나가.
마지막 곡 시간 되면 음악 나가니까 그냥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.
네. 일 분이에요, 일 분.
어.
네 목선까지 떨리지만 이런
하고 싶은 말 다 해, 알았지?
음.
노래 나오, 나와도 계속 해봐.
Love you, love you
노래 나와도 계속 해봐.
알아서.
알았지? 그리고 튀자.
말할게 너를 사랑한다고. Never let me
가방은 챙겼습니다, 이미. 예.
let this feeling flow. What a feeling to be here with you.
튀라고.
떨리지만 이런 말.
합니다. 최정훈이었습니다.
잘했어.
도망쳐. 도망쳐. 티티. 도망쳐. 티티티. 도망쳐.